김목수 목수캠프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 필름 제 2단계 다중몰딩을 시범을 <clears throat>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중몰딩은 실내 건축 인테리어에서 실내에 기둥이 부득이하게 기둥이 있을 경우 그걸 어떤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균형을 맞춰주는가. 그래서 보통 기둥에는 다중 몰딩으로 많이 해놓는 게 제일 무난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다중 몰딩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중 몰딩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위에 연기각, 위에 대각선, 밑에 대각선 이걸 맞추는 시범을 통해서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에는요, 현장에서도요, 겨울에는 드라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프라이머를 다 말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만져보면은 차갑잖아요. 필름도 딱딱하고 얘도 차가우면은 요거 양모만 가지고 열을 내 가지고 하려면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여러분들 힘들어요. 그래서 그러려면 차라리 전동이나 토치를 옆에 놔두고 이 자리를 고구치 자리를 이렇게 한번 데워주는 것도 요령이에요. 이때는 다 건조시켰기 때문에 여기 이 면이요, 요 면이 조금만 가까이 가면 타버려요. 그래서 지금은 건조시키기 전에 프라이머를 건조시킬 때는 가까이에서 대야 되지만 지금은 약간 떨어져야 돼요. 떨어져서 얘를 태우면 안 되겠죠. 태우지 말고 내가 만져봤을 때 미지근하게 미지근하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줌으로써 이렇게 해줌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필름은 여기 지금부터 이거 미지근하기 때문에 아주 잘 붙죠. 이게 기초적으로 여러분들이 기초적으로 해서 프라이머를 칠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요령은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걸 내 손을 잡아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안 그러면은 목수가 이걸 만들 때, 우리 목수님들이 이걸 만들 때 각이 100% 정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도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에 9mm 쪽에 완전히 얹히지를 않아요. 그래서 그것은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당겨 가지고 맞추는 방법이 있고 이와 같이 하는 방법이 있고, 오늘은 이와 같이 해가지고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그럼 잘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뒷면을 맞추고 그 다음에 옆면을 당겨 가지고 이렇게 찍어서 9mm 이에 올라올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올라오는 건지, 이게 올라오면은 가네가 이게 지금 잘 만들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 9mm를 눌러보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잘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이 기자재를 만든 사람은 이 각을 잘 맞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서 올라왔으면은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각을 잡아줘야 되겠죠. 각을 잡아서 이렇게 이와 같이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딱딱한 것으로 이렇게 잡아서 해줘야 되는데, 얘는 지금 딱딱한 것으로 문지르면 안 되는 것이 몇 번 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완벽하게 붙인다는 개념보다는 필름을 제자리에 갖다 놨다는 개념으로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다 붙이고 나서 그때 가가지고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위에를 한번 볼게요. 위에요. 위에는 이렇게 꼭지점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요. 꼭지점을 잡았어요. 그럼 꼭지점 이 선하고 맞춘 다음에 이 꼭지점 위에다가 칼을 대고 이와 같이 이쪽 옆면으로 칼이 이렇게 비석이 이렇게 나가줘야 돼요. 그래야 얘를 먼저 접을 거거든요. 이렇게 접으면은 앞으로 안 튀어나와요. 그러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와 같은 형태가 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더 동일하게 이렇게 잡아서 꼭지점을 잡아서 꼭지점 위에다 칼을 이렇게 대야지, 꼭지점을 찍으면 안 되겠죠. 여기를 찍으면 안 되겠죠. 그죠? 꼭지점이 이거든요. 꼭지점을 찍으면 그 알까기가 되는 거고, 꼭지점 위에다가 칼이 올라가 준 상태에서 옆면 먼저 붙이는 쪽으로 한 25도, 30도를 갖다가 이렇게 해주면은 45도 막 이렇게 해버리면은 안 돼요. 여기가 빠져버려요. 그래서 한 25도나 30도만 옆으로 가주면은 이와 같이 지가 앞으로 안 튀어나오고, 앞으로 튀어나오면은 얘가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안 튀어나오게 이렇게 이해 보면 안 튀어나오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그래서 25도나 30도만 가져야 된다. 45도 가지면 빠진다는 이야기거든요. 섬세하게 이거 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헤라를 대고 이렇게 헤라를 이렇게 대고 정확하게 끝에다가 잡아가지고 45도로 이렇게 날려주면 돼요. 이렇게. 헤라에 묻은 필름은 그때그때 제거를 해줘야 돼요. 어떤 분은 한쪽에 다 쓰고 또 한쪽에 또 돌려서 쓰고 이러시던데 그러면 안 돼요. 여기서는 이렇게 긁어내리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이런 방법도 있고, 여기서 걸어가지고 바로 치는 방법도 있고, 두 가지 방법이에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구매에 맞게, 자세에 맞게, 상황에 맞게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쓰면은 뭐라 그랬어요? 면을 먼저 잡으라 했어요. 면 잡고 각 잡고 우리는요. 그래서 면을 잡아서 필름을 약간 늘어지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각을 잡아가지고 정확하게 각 잡을 때는 손끝에 힘이 팍 들어가주라 해서 순간적으로 힘이 들어가줘야 돼요. 쇠처럼. 그래야지만이 정확하게 붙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붙으면은요, 여러분들 뭐 드라이기를 계속 쓰라는 건 아닌데, 만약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해줄 수만 있으면은 겨울이라도 필름은 완벽하게 붙어요. 그래서 요령이 있는 우리 기술자 기공들은 라이터 있죠. 라이터도 이렇게 켜는 것은 켜면은 그게 나와요. 거기서 끓음이 나오니까 어떻게 하면 바로 탁 불 나오는 거. 그래서 바로 되면 이런 데는 끓임이 생겨버리니까 한번 이렇게 한 파티 켜은 다음에 가져가서 해가지고 꼭 눌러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보호를 해요. 특별히 그렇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요. 밑에는 이게 홈이 9mm 홈이 있거든요. 9mm짜리 MDF니까 9mm 홈이 있어요. 근데 이게 10mm 넘어요. MD를 놓고 박았는데 10mm 넘는데 어쨌든 여기가 있고 이 홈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은 이 홈 밑에를 이렇게 잡아가지고요. 홈을 딱 잡아서 요 홈 밑에서 똑바로 이렇게 똑바로 오시는데 반드시 손은 여기에 위치해야 돼요. 왜? 이걸 찢어내면은요, 이 손은 여기가 없으면 여기가 찢어져 버려요. 그것은 장담할 수가 없어요. 어느 누구도 장담 못해요. 그래서 반드시 그걸 갖다가 신경을 써서 보호를 해야 된다. 보호를 해야 된다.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열 때는 여기 손으로 누르고 이렇게 열어줘라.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열었으면은 만약에 내가 이렇게 눌러보고 조금 덜 하던 팔을 역으로 한번 더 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요. 조금 더 이렇게. 그죠? 정확하게 딱 이렇게 박혀야 되니까 이렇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눌러보고 칼이 덜 먹었으면 좀 더 줘도 돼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옆에를 먼저 집어넣는다. 옆에를. 그래서 이렇게 옆면을, 면을 잡고 그 다음에 각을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헤라가 들어가서 이렇게 붙여줘요.